안녕하세요. 오늘은 벽시계를 가져왔어요. 이 DIY 벽시계를 선택한 이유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먼저 이 벽시계는 집에 귀여운 벽 장식을 추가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작고 프레임이 없는 디자인이라서 독특하면서도 실용적이에요. 집이 더 예쁘게 꾸며지는 느낌이 들어요. 일반적인 벽시계보다 조금 더 재미있는 건 DIY 요소가 있는 거예요. 가족들과 함께 시계를 만들면서 디아이와이의 재미를 느낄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워요. 시계의 위치와 크기를 자유롭게 디자인할 수 있어서 개성을 더할 수 있답니다. 우리만의 특별한 시계가 완성되는 거야. 이 벽시계는 고품질 아크릴로 만들어져 있어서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프레임이 없고 음소거 디자인이라 패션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어요. 또한 귀여운 검은색 디자인이라 눈에도 정말 잘 어울려요. 다양한 장소에 잘 어울리는 장식품이라서 어디에나 활용할 수 있어요. 거실, 어린이 방, 식당, 주방, 사무실, 욕실 등 어디든지 멋지게 어울리죠. 이 DIY 벽시계는 선물이나 공예품으로도 딱이에요. 비즈니스 선물이나 휴일 선물, 판촉 선물로도 딱 어울리죠. 상대방에게 작은 귀여운 놀라움을 선사할 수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설치도 정말 간편해요. 벽을 손상시키지 않고 손톱을 사용해서 쉽게 설치할 수 있어요. 망치도 필요하지 않아서 편리하답니다. 우리만의 멋진 시계를 완성해서 우리 집의 포인트를 만들어봐요. 지금까지 조만장자 다잘땡이었습니다. 안녕!